안녕하십니까, 산중취담입니다. 여러분, 혹시 가장 깊은 곳의 가을은 어떤 모습일까 생각해 보셨나요? 제가 직접 그 답을 찾아 강원도 인제 깊은 오지 방태산에 왔습니다. 방태산은 인제와 홍천의 경계를 이루며 최고봉인 주억봉이 해발 1444m에 달하는 웅장한 곳입니다. 오늘 산중취담은 방태산 자연휴양림에서 시작해서 매봉령으로 올라 구룡덕봉을 거쳐 정상인 주억봉을 찍고 방아골로 하산하는 원점회귀 코스입니다. 자, 그럼 10월의 깊은 가을 단풍에 물든 방태산의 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계곡에 물이 우렁차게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비가 그쳤는데 오후에 비 예보는 조금 있습니다. 비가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입장료는 1,000원입니다. 마당바위. 등산로 1.3km 더 갑니다. 2단 폭포 가는 길. 와, 이거 멋있네.
정말 멋있죠?
예. 이게 뭐 방태산의 얼굴이라 그랬는데 옛날에 본 기억 나는데.
이단폭포 배경을
2단 폭포에 왔습니다. 전문가들이 찍는 위치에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2단 폭포 구경 다 끝내고 임도를 따라 올라갑니다. 이제 이 방태산에 또 단풍이 들기 시작합니다. 구룡교.
방태산의 가을은 접어들었습니다. 방태산이 해발 1444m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때가 묻지 않은 그 원시를 간직한 산입니다. 이제 단풍 색깔이 아주 멋있게 들려오고 하네요. 조금만 더 있으면 저 화려한 단풍으로 변할 것 같습니다. 제1야영장 통과합니다. 등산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주억봉 골로 가서 매봉령, 구룡덕봉 헬기장, 상거에서 주억봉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방아골로 쭉 하산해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여름에 최고의 산이라고 하던데 이 가을에도 굉장히 좋네요. 현재 10시 20분. 여기서 좌측 2.7km에 매봉령이 있고 우측으로 가면 주억봉으로 바로 올라가는 코스인데 2.7km 떨어진 매봉령으로 향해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 비경입니다. 비경. 갑니다. 매봉령 2.4km, 구룡덕봉 3.9km, 시작점에서 700m 올라왔습니다. 현재까지는 길이 오르막이 거의 없는 아주 평이한 그 길입니다.
자연휴양림에서 1.4km 올라온 이 지점 매봉령을 2km 남겨두고 있습니다. 가을산은 역시 화려하고 아름답고 멋집니다. 아주 멋있는 그 색깔과 그 다음에 그 단풍잎 사이로 흐르는 저 물, 비가 와가지고 또 물 수량도 굉장히 많습니다. 멋지네요. 이야. 자, 요런 나무다리가 있습니다. 나무다리를 건넙니다. 야호! 가을이다. 계곡물을 또 건넙니다. 강원도에 비가 계속 오더니 결국은 이렇게 풍부한 수량으로 나타납니다. 또 세 번째 나무다리 건넙니다. 약 1시간 10분 쉬엄쉬엄 왔는 지점입니다. 매봉령 800m 남았습니다. 자연휴양림에서 2.6km 올라왔고 매봉령 800m 남겨둔 지점까지도 비교적 어렵지 않게 수월하게 올라왔습니다. 가을 단풍이 이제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색깔이 더 화려해지기 시작합니다. 좌측 우측 계곡물이 다 흐르는 그 능선으로 가고 있습니다.
경사가 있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게 능선길 오르려면은 한 번쯤은 아주 깔딱고개에 해당하는 급경사 길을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11시 10분 출발한 지 1시간 반 정도 되는 거리에 왔습니다. 물론 쉬엄쉬엄 왔지만 현재 여기서부터는 계속 오르막인 것 같습니다. 급경사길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날씨가 아주 선선해서 다행입니다. 여름에 오면 땀 좀 흘리겠는데요. 전나무인가? 고도가 높아지니까 귀가 먹먹해집니다. 이 가을산 그리고 단풍 또 안개, 이 가을산에 취합니다. 은은하게 안개가 또 쫙 깔려 있습니다. 소망이 꼭 이루어지길 빕니다. 나무 중간에 큰 혹이 하나 달려있네요. 11시 40분 매봉령에 도착했습니다. 자연휴양림 3.4km에서 매봉령까지 2시간 걸렸습니다. 제2주차장에서 출발해서 3.4km, 여기 매봉령 현 위치고, 다음은 구룡덕봉 헬기장 주억봉 갔다가 방아골로 해서 하산합니다. 곰탕이 되었습니다.
조명은 잘 안 보이지만은 나무들이 은은한 좀 신비스럽게 그 풍경을 만듭니다. 1.1km 떨어져 있는 구룡덕봉으로 갑니다. 구룡덕봉으로 가는 봉우리 경사가 좀 심하네요. 아까 매봉령 800m 남겨둔 지점에서 조금 올라올 때 그 경사가 좀 있어서 거기서 힘을 한번 뺐다가 다시 매봉령에서 능선길 타고 올라오다 이 봉우리 오르는 요 길에서 한 번 더 힘을 뺍니다. 이정표가 하나 있는데 여기서 삼거리네요. 광월리 가는 길, 그 다음에 구룡덕봉 가는 길, 이렇게 삼거리입니다. 좌측으로 가면 광원리 가는 거고, 이렇게 우측 직진하면은 구룡덕봉 300m 남았습니다. 가파른 길 이제 올라왔더니 능선에 올라온 것 같습니다. 또 넓은 임도가 나타났습니다. 빗방울인 것 같은데 좀 이 아마 구름 속에 들어있어서 이 구름이 그 물방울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임도 가다가 등산 리본이 저기 있는 거 보니까 저 길이 등산로인 것 같네요. 예, 여기 구룡덕봉이네. <clears throat> 12시 13분 구룡덕봉에 왔습니다. 자연휴양림에서 11시 40분에 출발했으니까 구룡덕봉까지는 2시간 33분 걸렸습니다. 방태산의 정상 주억봉으로 갑니다. 산 등산로 올라온 것은 구룡덕봉으로 오르는 길이었습니다. 다시 주억봉으로 가려고 가다 보니까 그 임도길하고 만나게 됩니다. 오늘 또 안개가 이렇게 끼어서 이 전망들을 또 가릴지 걱정이 됩니다. 12시 21분 구룡덕봉 산림상태 복원사업이라는 안내판 앞에 왔습니다. 구룡덕봉은 한국 100대 명산 중에 하나인 방태산의 주요 봉우리로 희귀생물이 자생하는 주요 생태축입니다. 방태산 자연휴양림에서 4.8km 왔고 주억봉은 1.8km 남았습니다.
12시 25분 전망대에 왔습니다. 그 어떤 전망도 보이지 않습니다. 안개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도 전망대가 있는데 보이지는 않지만 전망대 올라나 가보겠습니다. 주목. 매봉령 한 500-600m 전부터 구룡덕봉까지가 경사가 있어서 조금 숨이 찼고, 이제 이후는 이제 능선길입니다. 단풍이 안개와 적절하게 혼합이 돼서 한 폭의 영화를 보는 듯합니다.
아유, 네, 산중취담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예.
구독, 좋아요.
예, 구독, 좋아요.
<laughs> 저기 오늘 저랑 반대 방향으로 타시는데 그림은 다를 겁니다.
예, 우리 참 대장님이신데, 원더우먼 TV 채널.
<laughs> 네, 원더우먼 TV예요.
예, 제가 가서 꼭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전 산행하세요.
예, 안전 산행하십시오.
네.
오후 1시 7분 삼거리에 왔습니다. 여기서 직진하면은 주억봉은 400m고 우측으로 가면은 그 원점 회귀하는 방태산 자연휴양림이 3.8km 지점에 있습니다. 400m 넘은 방태산의 정상 주억봉으로 갑니다. 주억봉 오후 1시 20분 방태산 주억봉 해발 1444m에 왔습니다. 정상석 어딨지?
난 껍질 까지 마. 그래? 응. 그 껍질만.
온 산이 다 곰탕이 되어버렸습니다. 뭐 또 곰탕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렇다고 싫어하지는 않습니다. 또 곰탕이다 보니까 이 나무들이 또 은은한 이런 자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시 30분 하산합니다.
아까 거기 삼거리로 다시 가서 방태산 자연휴양림 3.4km 떨어진 지점으로 하산을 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온 걸 정리하면은 매봉령 한 600m 남겨놓고 보통 그 오르막이 좀 있었고, 거기서부터 해서 구룡덕봉 그 올라가는 거기까지가 좀 힘들었고, 나머지는 지금까지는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방태산 자연휴양림 쪽으로 갑니다. 3.8km 남았습니다.
대상이 조금 돌아 나가 있던 거예요.
바위 좀 특이하네.
지금 여기 와서 어방산 안 찍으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 정상석에서 어떤 아저씨 한
이야, 이 나무 끝내주네.
그러니까
아, 결국에는 비가 옵니다. 아, 우산을 쓰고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하산하니까 안개가 없네요. 깨끗합니다. 크다.
나는 푸시도 별로 아니 조금 놓치면 안 돼. 근데 사진이 그렇게 안 나와, 이쁘게.
실제로, 예.
실제가 더 이뻐.
아유, 급하다.
참 조용하고 같다. 아까 저기 단풍이 있어서 그랬어.
드디어 계곡에 내려왔습니다.
연주하는 보니까 백두대간하고 백플러스.
거대하네. 산에 경사길을 내려와서 그 인도길에 다다랐습니다.
오후 3시 7분 주억봉에서 3.2km 내려왔습니다. 제2주차장까지는 1km 남았습니다. 오늘 뭐 시간은 충분할 것 같네요. 오후 3시 36분 제2주차장에 하산했습니다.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매봉령, 구룡덕봉, 그리고 주억봉 가서 원점 회귀하는데 6시간 걸렸습니다. 단풍이 은은하게 들었습니다. 아주 화려한 단풍은 아닌 것 같고, 근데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정상에서 전망을 볼 수 없어서 약간 아쉽습니다. 등산 코스는 뭐 매봉령 600m 지점에서 보통 시작해서 구룡덕봉까지 오르는 길이 숨이 조금 가팠고, 그 이후는 등산로가 좀 수월한 편이었습니다.
출근길에 봤던 이단폭포, 퇴근길에 한 번 더 보고 갑니다. 와, 저분들 정말, 와, 저런 프로정신.
가을 운치 가득한 방태산 산행을 즐겁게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